요거 저는요. 이거 고무줄은 이거 혹시 필요하실까?
보셨죠? 목은 했어요. <laughs>
아, 이제 마이크는 그냥 폼으로 들고 있을게요.
사장님 사진이 아주 구수하게 나네요.
예.
<laughs> 노래해야 돼요. 이 농촌에 대해서 저희가 그동안 취재하고 또 인터뷰하고 했던 거를 이제 책으로 발간하게 됐습니다. 이 책에는 이보다 더 많은 기사가 있었지만 이제 우리 기자님들이 추천한 기사들로만 그렇게 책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귀한 책자가 나왔는데 이 책자를 가지고 이제 우리가 농촌에 얼마나 소중한 자원들이 있는지 홍보도 하고 또 내년에 기자단을 또 모집을 해서 이런 활동들을 계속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책 제목을 보시면 이게 시절 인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난 것도 인연이고 또 우리가 농촌의 아름다운 인연들, 또 사람의 삶, 그리고 지역의 모습들, 문화 이런 걸 좀 부각시키고 전달하기 위해서 제목을 이렇게 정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귀중한 이 시간이 되어서 그동안 성과가 이렇게 책으로 나와서 참.
뛰고 고민하고 수정하면서 써내려온 이 기사문이 이 책으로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우. 전 이 농촌 활성화 지원센터의 종합지로 나온다고 생각했었는데 우리만의 기사가 이 결과물로 이렇게 탁 나오니까 일단 숨이 탁 막히면서 감격이 막 사무치는 거예요. 너무 좋았어요. 마치 내 출판물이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 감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자단을 하지 않았다면 알지 못했을 뭐 장소나 그 인물들이나 그런 내용들을 많이 접하게 되면서 주민기자단 하면서 좀 보람을 많이 느낄 수 있었고요. 단순히 글을 쓰고 사진만 찍는다라고 가볍게 생각하고 왔는데 막상 이렇게 출판물로 제가 쓴 글 그리고 우리 기자단 분들이 만들어 놓은 그런 결실들을 보게 되니까 더 많이 뿌듯한 것 같습니다.
끝까지 마무리를 열심히 못한 것 같아서 아쉬운 마음도 들지만 여기서 많은 진짜 책 인연, 제목처럼 인연을 만나고 그런 시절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행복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거 기자단 하면서 잘 굴러갈까 <laughs> 생각했었는데 우리 처음부터 함께 해주신 임선아 지금도 흥엽이 여기 계신 모든 단장님, 센터장님들을 비롯해서 그분들의 도움이 없이는 이 기사 하나가 나오지 않는다는 걸 새삼 느낀 것 같아요. 기자가 열심히 뛴다고 기자가 아니라 인터뷰 해주시는 분들, 또 인터뷰 해주는 마을 모든 물, 또 주변의 모든 것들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어야 비로소 그 기사가 완성이 되고 책이 이렇게 나온다는 걸 새삼스럽게 깨달은 시간이었습니다.
들은 너무너무 긍정적이고 또 우리 활성화센터나 뭐 시나 그리고 우리 기자님들이나 또 우리 인터뷰에 응해주셨던 우리 주민들이나 마을분들하고 모두 모두 아름답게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내년이 참 기대가 됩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고생하셨고요. 그리고 내년에도 올해 한 걸 기초로 해서 그리고 새로 들어오시는 분이 몇 분이 될지 모르지만 이제 힘 합해서 더 열심히 더 이제 충주 25개 읍면동 구석구석을 찾아다니는 아주 충주의 아주 대표적인 기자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과연 충주를 얼마나 아는가 저도 많이 생각했었습니다. 와서 2년 동안 제가 그 충주 시내에 있는 540개 정도 되는 경로당을 다 다녀봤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마을 지리는 알고 있었지만은 그 지역의 특색이나 이런 내용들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냥 바삐 다녔기 때문에 거기가 무엇이 좋은지 무슨 명소가 있는지 이번 그 마을 기자 하면서 굉장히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기자님들의 역량을 담은 이 책, 이게 기자님들의 역량을 볼 수 있는 소중한 증거 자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취재를 통해서 정말 소중한 인연들도 많이 만들었지만 또 농촌 활성화 지원센터와의 인연 너무 감사하고요. 올해 정말 많은 일을 했지만 최고였습니다. 농촌 활성화 지원센터 화이팅입니다.
아까 맞춤법 이야기도 하셨는데 맞춤법이 이렇게 어려운 걸 좀 처음 알았습니다. 띄어쓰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그래도 여기서 제일 이제 자주 뵙지는 않았지만 하면서 그래도 희망을 가지고 용기를 주신 분이 저는 이제 연원마을 이재수 편집국장님이었어요. 이제 다른 분들도 너무 고생하셨는데 중간에 김경아 기자님한테 그랬어요. 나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이제 다음 달에 못 나갈 것 같아 했는데 편집국장님 한번 만나면 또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고 오고 하다 보니까 많은 글은 못 썼지만 이렇게 너무 좋은 자리까지 오고 좋은 결실로 맺어서 좋고 일단은.
네, 동영면에 사는 염인숙입니다. 저는 저기 주원이 저는 사무장님이라고 항상 불러드리는데 여기서는 기자님이세요. 네, <laughs> 기자님 따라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여기가 강남인가 봐요. <laughs> 네, 강남에 왔으니까 한번 잘 배우고 잘 놀아보는 시간 또 내년, 그러네요. 얼마 안 남았네요. 자, 내년을 기약하고 선배님들이라고 먼저 부를게요. 잘 좀 이끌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대신해 줄게요. 제가 이 친구 대변인이에요. 네. 이 친구는 개인적으로 제 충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동기예요. 얻어 타고 왔는데, 권혁준 이 친구는 사진하고 영상 이런 쪽에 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장비 빨이 장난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내년에 혹 시간, 가진 건 시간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충주 와서 이렇게 가끔 보면. 그래서 사진이나 아니면 뭐 글도 잘 써요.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센터지기 임선아입니다. 마이크를 고장난 거를 억지로 고치셔가지고 마이크를 주시니 제가 마이크를 잡겠습니다. 먼저 일단 사례집 아침에 보셨죠? 누누이 PDF로 뭐 수정 작업하시면서 보셨겠지만 정말 홍유병 주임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박수 한번 주시죠. 그리고 제가 간간히 집행하면서 보니까 저희 편집국장님도 이 before and after로 기사문 수정하시느냐 아마 밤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재수 편집국장님하고 윤종미 편집위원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같이 있어요, 애기님이랑.
네, 뭐 사실 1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에서 다 뭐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요. 뭐 더 이상 뭐 드릴 <laughs> 말씀 없고, 저희 센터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놓고 넘겨주세요. 아니, 저희 편집위원 하시는 거 뵀는데, 뭐 이것저것 되게 의욕도 많으시고 생각도 많으시고 노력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성장하시는 한 해가 되셨을 것 같고요. 내년에 좀 더 정말 정말 기자다운 글들이 나오시지 않을까 기대해 보겠습니다.
커뮤니티 저널리즘이라고 하거든요. 우리 삶에 대한 이야기가 거의 나오지 않는데 보통 언론을 세상을 보는 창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 커뮤니티 저널리즘은 거울이다. 그러니까 스스로 내가 사는 지역의 사람들을 비춰주는 어떤 상태인가, 그런 거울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옥천에서는 정말 누구나 맨날 나오는 사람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길에서 만난 사람이란 코너가 있는데요. 길 가다가 만난 사람도 인터뷰를 합니다.
3,000부가 발행이 됩니다. 3,000부. 무까지가 없습니다. 전부 다 유료 구독입니다. 월 10,000원씩 내고 유료 구독을 합니다. 그러면 옥천신문 홈페이지를 들어가면요, 콘텐츠를 다 로그인을 해야 볼 수 있습니다. 100%. 이게 돈을 내고 봐야 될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기자들이 이게 땀 흘려서, 여러분들 기자 해보면 알겠지만 기름값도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들어가고 인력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coughs> 만약에 다 공짜로 내어주면 기자들이 뭐 땅을 파고 <laughs> 일하는 것도 아니고 급여를 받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기다려요. 신문을. 신문을 기다리고 신문을 누가 훔쳐갑니다. 훔쳐가서 아파트에 꽂아놓으면 신문을 누가 훔쳐가요. 그리고 신문 조금만 늦게 배달되면 전화 뒷달까지 전화 왜 안 오냐고.
너무 좀 새롭고 좋은 공간에서 우리 같이 함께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좋은 시간 가졌다는 게 굉장히 기쁘고요. 어쨌든 우리 그 활성센터의 우리 주민 기자님들 1년 내내 봄부터 시작해서 발로 뛰고 마음으로 뛰는 그런 한 해가 되셔서 굉장히 그 결과가 너무나 이렇게 시절 인연이라는 그런 책자가 나오게 돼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 앞으로도 승승장구해서 내년에도 더 좋은 글이 탄생이 될 수 있도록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셔서 이제 모두가 다 인사를 하고 네, 다행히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사진 찍기 전에 다 같이 고생했으니까 다 같이 박수 한번. 예, 치시고.
막상 우리 홍주임 인사 안 한 것 같아.
저 여러 번 했습니다.